람보르기니는 지난해 세계 시장에서 총 5750대를 판매했다고 14일 밝혔다. 미국은 단일 시장으로선 가장 많은 판매량을 나타냈다. 미국 시장은 총 1595대 판매를 기록, 미주 지역 실적 전반을 견인했으며, 영국이 636대, 일본 559대, 독일 463대, 중국 342대, 캐나다 316대, 이탈리아 295대로 그 뒤를 이었다. 한편 람보르기니는 세계 거시경제의 지속적 성장과 우루스 출고 본격화 등에 따라 올해 판매량과 매출액 또한 다시 한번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.